안녕하세요. 이월의 선관입니다. 오늘은요, 사주에 대해서 관심은 많지만 이런 사주를 배움에 있어서 어려움이 너무나 많아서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해서 사주 볼 수 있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거예요. 사주를 모르더라도 그 글자들을 해석할 수가 없더라도 색깔만 알면 충분히 볼 수 있으니 오늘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겨울은요, 해자축 해서 11월, 12월, 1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 명식의 색깔로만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색깔을 확인하는 것들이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겨울의 계절은요, 해자축 봤을 때 이 겨울의 계절이 뜻하는 오행은 바로 물의 오행입니다. 수의 기운, 즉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할 때가 이 겨울인데요. 이 물이라는 건 차갑고 습하고 축축하고 추운 느낌이 많기 때문에 계절 특성상을 살펴봤을 때는 겨울에 해당을 합니다. 추운 달에 태어나신 분들, 특히 해자축에 태어나신 분들, 태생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는데요. 그걸 살펴보면서 내가 해당되는지 한번 볼게요. 추운 달, 이 물에 해당되는 그 계절에 태어나게 되면 정신적으로 불안정함, 그리고 우울감을 동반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겨울은 만물이 얼어있고 적극적인 느낌보다는 수동적인 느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얼어있고 추워있고 움츠려있고 그래서 가만히 있는 수동의 자세를 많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성찰하거나 영감이나 그런 예지력은 상당히 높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고민들이라든지 불안, 그리고 걱정이 따라오면서 정서적으로 우울감과 불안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일간이 초록 색깔, 나무의 기운이라든지 혹은 노란 색깔, 땅의 기운이라든지 회색깔, 물의 기운이신 분들은 특히 겨울에 태어나시면은 좀 더 영향을 아주 크게 받습니다. 왜냐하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겨울은 특히 상당히 괴로운 계절이기도 해요. 그리고 땅도 만물을 일으켜서 내가 결실을 맺어야 되는데 겨울은 다 얼어있죠. 그래서 결실을 낼 수가 없는 시기이고, 또 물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본원 자체가 차가운데 겨울에 힘이 더 강해지면 그걸 흡수해서 더 차가워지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나무의 기운, 땅의 기운, 물의 기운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특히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약간 다소 좀 힘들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원체 불로 태어나면, 여기가 이제 빨간색이나 분홍색으로 태어나시면 내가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 태어나더라도 내가 대적할 수 있는, 대항할 수 있는 힘을 그래도 가지고 태어납니다. 쇠도 마찬가지예요. 금으로 태어나신, 흰색으로 태어나신 분들 또한 이 금, 이 물의 기운, 이 차가운 계절을 대항할 수가 있어요. 이 쇠도 마찬가지로 생명체가 아니고 이 물의 기운을 쓸 수 있는, 식신상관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금의 기운도 그나마 괜찮습니다. 겨울에 태어나셨지만 사주 전체를 봤을 때 오행이 여러 가지가 있고 색깔이 알록달록하고 빨간색, 노란색, 연두색 이렇게 알록달록 따뜻한 느낌으로 많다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은 색깔이 회색깔로 우중충하고 좀 다크한 느낌이 많으시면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회색깔, 흰색깔 이런 기운, 약간 알록달록한 느낌이 아니라 톤 다운된 느낌의 회색, 흰색깔 좀 추운 느낌으로 행한다면, 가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주의 명식을 보면요, 극단적으로 운의 흐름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극단적으로 간다는 얘기는 계절이 극단적으로 뜨겁거나 혹은 극단적으로 춥거나 했을 텐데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사주의 기운이 갔을 때 장점은요, 크게 운이 도와준다면 크게 성공할 기운이 있지만 운이 도와주지 않으면 극단적으로 굉장히 힘듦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운의 편차가 심하고 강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극단적인 사주를 만약에 내가 타고났을 경우에는 내가 이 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내 사주 명식의 그릇이 어떠한지도 우리는 충분히 알아야만 하고 그에 따라서 개운법도 필요합니다. 개운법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운을 개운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힘든 운이 왔을 때 우리는 그냥 정통으로 많이 맞긴 하지만 이것들을 우리가 운을 약간 비스듬히 비켜나가게끔 하는 것이 우리가 개운법이거든요. 그 개운법에 대해서도 오늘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추운 달에 태어나시거나 사주 명식이 회색깔로, 회색, 흰 색깔로 이렇게 차갑게 흘러갔을 경우에 개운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런 경우에는 물의 기운, 겨울의 기운, 차가운 기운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불의 기운을 많이 써야 합니다. 불은 남쪽을 뜻하기에 지리적으로 남쪽에 내가 터를 위치할 경우에도 개운법이 되고, 두 번째로는 내가 속옷이라든지 지갑이라든지 내 소지품, 소장품이 빨간색이나 분홍색일 경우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불의 기운은 맛으로 표현을 하자면 쓴맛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에 인삼이나 홍삼, 커피는 열을 마구마구 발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 가지 음식을 내 체질과 맞다면은 잘 복용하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불의 기운을 내가 좀 더 흡수하기 위해서 조명을 많이 켜고 있다라든지 이런 따뜻한 조명 계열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경우에도 운의 개운법에 해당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또 얘기한 게 기회를 얻기 위해선 사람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귀인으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색깔이나 흰색깔 차가운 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특히 일간을 확인해서 그분의 이제 내 귀인이라든지 혹은 내 배우자, 친구의 그 사주 명식을 열어봤을 때 빨간색이나 연두색이 있을 경우에는 또 귀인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불의 기운을 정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대로 가지고 있으신 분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눈다거나 같이 음식을 먹는다거나 하는 것이 최고 으뜸의 개운법이 되겠지요. 그리고 내 사주 명식에서 가고 있는 운의 흐름을 봐야 돼요. 운의 흐름이 봤을 때 회색깔과 굉장히 추운 느낌으로 흘러간다 하면은 아, 다소 힘들겠구나. 하지만 빨간 색깔과 연두 색깔과 콜라보가 돼서 굉장히 불의 기운이 강해진 것 같다 했을 때는 아, 내게 기회가 오고 있구나. 그리고 대운이 오고 있구나 라고 알고 미리 대비를 해야 합니다. 이미 지나가버리면 어쩔 수가 없어요. 이미 지나갔다면, 그 대운이 지나갔다면 어쩔 수가 없지만 다가오는 대운을 위해서는 내 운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특히 사주 보시는 분들은 특히 이렇게 대운 흐름, 운의 흐름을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 극단적으로 이제 굉장히 덥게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대운 잡기가 너무 쉬워요. 하지만 오행이 골고루 있을 경우에는 그거를 판단하고 따져보는 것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어렵지만 이렇게 극단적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대운 잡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렇게 내 사주팔자를 열어봤을 때 차가운 느낌, 회색깔, 흰색깔, 뭔가 추운 느낌이 많다면 이 개운법과 내가 지금 어떤 운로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 대운을 알아보고 내가 미래를 어떻게 개척하고 설계해 나가야 될지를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이 꼭 보셔야 될 성공 잡기, 기회 잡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월이었습니다.